사자보다 강한 것은? 다니엘 육 장 십육 절 말씀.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아이 배고파. 이게 도대체 며칠째야. 대장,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서 뱃가죽이 등에 붙으려고 하는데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캄캄한 굴 속을 어슬렁거리는 사자들이 아우성 쳤어요.
맞아요. 이러다 우리 모두 굶어 죽는 건 아니겠죠?
불평과 원망이 여기저기서 계속 터져 나왔어요. 그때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대장이 드디어 입을 열었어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생쥐들을 모두 집합시켜라.
대장의 한마디에 모든 사자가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어흥, 어흥. 사자들의 울음소리가 왕이 사는 궁전 곳곳에까지 울려 퍼졌어요. 여기저기서 흩어져 있던 생쥐 수십 마리가 사자굴로 모여들었어요.
찍찍찍, 대장님 부르셨습니까?
나이가 가장 많아 보이는 생쥐가 대답했어요. 대장은 늙은 생쥐에게 소리쳤어요.
도대체 요즘엔 왜 사자 밥이 안 들어오는 거지? 아는 대로 말해봐.
늙은 생쥐는 벌벌 떨면서 대답했어요.
아, 네, 대장님. 요즘엔 큰 죄를 짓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사자 밥으로 던져줄 죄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대답을 들은 대장은 더욱 크게 소리쳤어요.
그럼 우리 모두 굶어 죽으란 말이냐? 무슨 방법이 없는지 말해보란 말이다.
그때 젊은 생쥐 한 마리가 뛰어나왔어요.
대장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곡식을 훔쳐먹다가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엿들었는데요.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에 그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도 기도하거나 간구하지 못한다는 명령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 명령을 어긴 사람은 사자 밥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사자들의 환호성이 들렸어요.
야호, 살았다. 이제야 밥 먹을 수 있겠네.
그때 대장이 의심적인 표정으로 젊은 쥐에게 물었어요.
그게 뭐가 좋은 소식이냐? 누가 감히 왕의 명령을 어긴단 말이냐?
그러자 젊은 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딱 한 사람 있죠. 바로 다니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유다 땅 사람인데 하루에 세 번씩 어김없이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사실 똑똑한 다니엘을 왕이 하도 좋아하니까 다른 총리들이 질투해서 그런 명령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다니엘은 기도를 절대로 멈추지 않을 테니까요.
그 말을 들은 대장의 얼굴이 조금씩 밝아졌어요.
그래, 그런데 만약에 왕이 다니엘을 좋아해서 그냥 용서하면 어떡하지?
그 말에 왕궁 생활을 오래 한 늙은 생쥐가 대답했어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왕이 도장까지 찍은 명령은 왕도 함부로 못 바꾼답니다.
드디어 대장의 얼굴에 흐뭇한 미소가 번졌어요. 드르륵. 바로 그 순간 돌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생쥐들은 잽싸게 여기저기 쥐구멍 안으로 숨었어요. 그리고 곧이어 한 사람이 굴 속으로 내동댕이 쳐졌어요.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돌문 밖에서는 왕의 목소리가 애처롭게 들렸어요.
다니엘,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께서 너를 꼭 구원하실 것이다.
쿵! 돌문이 닫혔어요. 이윽고 배고픈 사자들이 한 마리 두 마리 다니엘에게 다가갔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평온한 얼굴로 기도할 뿐이었어요. 그때 대장이 갑자기 소리쳤어요.
잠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갑자기 사자 굴 안에 알 수 없는 바람이 불더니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나타나 사자들의 입을 막기 시작했어요. 모든 사자가 입을 꼭 다문 채 순한 양처럼 앉아만 있었어요. 결국 그날 밤 그 어떤 사자도 다니엘을 잡아먹기는커녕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했어요. 밤새 먹잇감을 눈앞에 두고도 잡아먹지 못한 대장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우리가 결코 이길 수 없구나.
아침이 되고 돌문이 열리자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운 왕이 가장 먼저 달려와 살아있는 다니엘을 확인하고는 당장 꺼내 주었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다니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새롭게 명령했어요. 그 후로 다니엘은 여러 왕과 함께 나라를 지혜롭게 다스렸답니다. 다니엘은 어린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왕의 마음에 쏙들게 하셔서 나라를 책임지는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다니엘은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겸손했고 바벨론에서 교육받았지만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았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정해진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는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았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만큼은 쉬거나 멈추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더 강한 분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다니엘처럼 아무리 벗어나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하나님만 믿고 기도해 보세요. 사자보다 더 강하고 무서운 것들이 우리를 위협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 그 무엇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를 지켜주시니깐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다니엘처럼 언제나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용기를 주세요. 힘들고 두려운 상황에서도 다른 방법을 찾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잊지 않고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